부산 경남의 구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국산 삼 등급의 천육백 미터 경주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, 바깥쪽으로 팔 번 뷰티풀 킹과 구 번 스피드 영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유현명 기수한장 구 번 스피드 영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선행으로 천육백 미터 경주를 택한 스피드 영, 안쪽에 일 번 닥터 페이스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삼 위 그룹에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와 육 번 성실시와 바깥쪽으로 팔 번 뷰티풀 킹이 따라잡아, 따라붙어 있고 중간 그룹에는 칠 번 몽땅과 함께 중하위권 삼 번 천년의 약속, 이 번 라운더 파워, 십일 번 스파이스 액톤, 가장 뒤쪽으로 십 번 마하메루와 오 번 영광의 파이트가 뒤쫓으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구 번 스피디영 유일한 삼 세마 계속해서 선행으로 경주 이끕니다. 이 위까지 치고 나온 육 번 성실시와 안쪽에 일 번 닥터페이스와 함께 팽팽한 이, 삼 선으로 구 번 스피드영의 뒤를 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마신 앞서 있는 구 번 스피드 영입니다. 브리더스컵에서 우승한 이 세 챔피언 구 번 스피드 영을 앞세우고 이 위권 육 번 성실시와 이제 바깥쪽 등장한 칠 번 몽땅이 바깥쪽에서 삼 위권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구 번 스피드영 직선주로에서 계속 걸음을 지켜가면서 삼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. 안쪽으로 치고 나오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, 바깥쪽에 육 번 성실시와 구 번 스피드영 선두 자리가 위태롭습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고 있는 육 번 성실시와 외곽에서 추입하는 십 번 마하메루가 종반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가 어느새 선두 자리를 장악했습니다. 사 번 데이지 초이스와 바깥쪽 육 번 성실시와 십 번 마하메루 두 마리 이 위 싸움에서 마하메루가 이 위권까지 사 번, 십 번, 육 번입니다. 사 번, 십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스피드영이 이렇게 천육백 미터 경주에서 무너졌습니다. 사 번 데이지 초이스와 십 번 마하메루, 육 번 성실시화, 경험이 많았던 사 세 이상 말들이 천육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 구경주의 선전을 펼쳤습니다.
경주 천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가장 외곽으로 십 번 명성질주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의 한가운데서 오 번 추적자, 바깥쪽 육 번 생각대로와 안쪽 사 번 노을질주가 선입전개, 인코스 일 번 경성스타까지 빠르게 올라서면서 사, 오 위권 추격합니다. 선두 십 번 명성질주 오 세 암말로 직전 경주 아쉬운 팔 위에 머물렀던 말입니다. 십 번 명성질주 선두, 일 마신에서 바깥쪽 사 번 노을질주와 그 뒤편 오 번 추적자, 격차는 머리차 접전, 인코스 일 번 경성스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고수합니다. 중위권 바깥쪽 육 번 생각대로와 칠 번 불꽃질주, 하위권에 이 번, 팔 번, 삼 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.
계속된 선두를 지키는 십 번 명성질주, 일 마신 이 마신차 격차를 벌려나갑니다. 바깥쪽 사 번 노을질주가 편안한 전개 속 선입전개, 그 뒤편 오 번 추적자, 안쪽에서 일 번 경성스타를 견제하면서 십 번, 사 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십 번 명성질주 크게 앞선 가운데 바깥쪽 사 번 노을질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, 그 안쪽 팀을 공략해 들어온 일 번 경성스타 오세 한 말, 바깥쪽 오 번 추적자가 사 위권에 맞섭니다. 선두 십 번 명성질주 다시 한번 크게 보폭을 늘려나갑니다. 바깥쪽 안득승세 오 번 추적자가 순위를 이 위권까지, 인코스 일 번 경성스타가 삼 위로 밀렸고 그 뒤편 팔 번 리듬스타, 바깥쪽 칠 번 불꽃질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선두 안쪽에서 선두 굳히는 십 번 명성질주 크게 앞섭니다. 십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, 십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지난 경주 아쉬웠던 고전을 면치 못했던 십 번 명성질주.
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 있는 두 마리 오 번 루비스톰과 칠 번 매니글로리, 이 두 마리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오면서 선두와 이 위 자리로 차지합니다. 구 번 해피재즈가 안쪽에 오 번 루비스톰을 넘으면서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 마신차 삼 마신차 앞서 있는 칠 번 매니글로리와 구 번 해피재즈, 그리고 오 번 루비스톰, 그리고 안쪽에 이 번 슈퍼크랙, 그리고 팔 번 와일드블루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 삼 번 후사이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칠 번 매니글로리가 일찌감치 앞서 있는 채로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구 번 해피재즈 이 위, 이 마신차, 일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, 다시 이 마신차로 거리차를 벌리는 선두마 칠 번 매니글로리입니다. 외곽에서는 십이 번 투투브레인이 안쪽 구 번 해피재즈와의 거리차를 좁히는 채로 바깥쪽 삼 위까지 진출합니다. 칠 번 매니글로리, 그리고 구 번 해피재즈, 그리고 십이 번 투투브레인, 안쪽에 세 마리, 이 번 슈퍼크랙, 삼 번 후사이치, 오 번 루비스톰까지 여섯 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칠 번 매니글로리, 아직까지 삼 마신차까지 앞서 있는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칠 번 매니글로리, 그리고 그 뒤를 쫓는 구 번 해피재즈 이 위, 그리고 한데 뭉쳐있는 여섯 마리의 말들 중위권 그룹입니다. 십 번 닥터페로와 안쪽에 이 번 슈퍼크랙, 그리고 삼 번 후사이치, 오 번 루비스톰까지 여섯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단독 선두는 칠 번 매니글로리입니다. 이 매니글로리의 독주를 막을 수 있을지, 바깥쪽에 있는 말들 이 번 슈퍼크랙과 안쪽에 삼 번 후사이치, 외곽에서는 사 번 다이아포스까지 가세합니다. 칠 번 매니글로리가 뒤쪽으로 급격하게 처지면서 바깥쪽 선두는 사 번 다이아포스와 안쪽 말들 이 위권이 접전입니다. 이 번 슈퍼크랙과 십 번 닥터페로입니다. 바깥쪽 선두, 바깥쪽에서 구 번 해피재즈가 결국 선두 멀찌감치 달아나면서 선두 단독 선두는 구 번 해피재즈입니다. 구 번 해피재즈와 십 번 닥터페로, 안쪽에서는 일 번 아델스텔라와 그 뒤를 쫓았던 이 번 슈퍼크랙까지. 구 번 해피재즈, 이번 경주 서승훈 기수와 첫 호흡을 맞췄습니다. 직전 천육백에서 이어서 천팔백 미터에 첫 도전했던 구 번 해피재즈, 이번 경주 부산 경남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.
경주 천 미터 제주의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누마루와 바깥쪽 오 번 웅진기상, 외곽으로 팔 번 장전물결, 빠른 출발로 사 번, 오 번, 팔 번, 안쪽에서 일 번 장태별과 이 번 명가으뜸까지 선입전개 펼칩니다. 안쪽 사 번 누마루, 바깥쪽 근소한 선두 오 번 웅진기상과 외곽 쪽에서 전개하는 팔 번 장전물결, 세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팔 번 장전물결이 근소하게 머리채싸움 펼치면서 선두권 안쪽 사 번 누마루와 함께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삼 위권의 오 번 웅진기상과 바깥쪽 구 번 명상올레, 차분한 전개로 일 번 장타해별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고 그 뒷선 삼 번 영스타와 바깥쪽 하위권의 칠 번 서부여걸이 쳐져 있습니다. 이성민 기세 사 번 누마루 여전한 선두 바깥쪽 팔 번 장전물결과 함께 사마신 이상 크게 앞섭니다. 삼 위권 싸움 이 번 명가으뜸 사 세 암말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이 번 명가으뜸이 차분한 전개 속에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사 번 누마루와 바깥쪽에서는 팔 번 장전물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으로 이 번 명가으뜸 서서히 올라서면서 바깥쪽 오 번 웅진기상과 함께 종반 선두권 구상에 나섰습니다. 네 마리 종반 사 파전 속 바깥쪽에서는 오 번 웅진기상 김준호 기수, 안쪽 이 번 명가으뜸 두 마리의 대결입니다. 바깥쪽에서 다시 한번 들려가는 오 번 웅진기상과 안쪽에서 근석의 반마신차 이 번 명가으뜸이 선두 구축에 나섭니다. 이 번, 오 번, 사 번 세 마리 접전속 선두는 이 번 명가으뜸 구축에 나서면서 바깥쪽 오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제주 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직선주로를 바깥쪽에서 앞서 나왔던 이 번 명가으뜸 중반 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전설무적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섰고 안쪽 이 위권에서는 이 번 우리시대와 바깥쪽 팔 번 대지스타, 가장 외곽으로 십 번 천우신조가 근소하게 삼, 사 위권 포진된 채 오 번, 팔 번, 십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십 번 천우신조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선두를 위협합니다. 십 번 천우신조가 이마신 앞선 상황, 경주 중반을 먼저 벗어나고 있고 안쪽 이 위권 오 번 전설무적 계속해서 인코스 바깥쪽 팔 번 대지스타를 견제하고 있습니다. 세 마리가 먼저 크게 앞선 가운데 사 위권 안쪽 오 세마인 일 번 자태, 그 뒷선 중위권 칠 번 서량과 인코스 육 번 달의 여신, 안쪽 이 번 우리시대, 변함없이 오 번, 사 번, 구 번 등이 최하위권 유지한 채 사 코너에 서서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선두 타조 김준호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십 번 천우신조 계속된 선두 사 코너까지 이어나갑니다. 십 번, 오 번, 팔 번, 이 번, 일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중반 오 번 전설무적 오세마 박성광 기수는 첫 호흡을 맞추는 오 번 전설무적 십육 주 만에 출전하는 마필입니다. 안쪽 이 위권 십 번 천우신조가 밀려있고 근사하게 외곽으로 일 번 자태와 그 안쪽을 노리는 팔 번 대질스타가 팽팽한 삼, 사 위권 접전. 선두는 오 번 전설무적 선두 구색에 나서면서 큰 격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이 위권 김용석 기수의 일 번 자태, 안쪽을 위협하는 외곽 쪽 삼 번 무림항우와 근소하게 삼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선두 오 번 전설무적 구책이 오 번, 일 번, 삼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탄력적인 걸음으로 보폭을 크게 늘려나갔던 오 번 전설무적, 적수가 없었습니다. 오 번 전설무적 이번
마지막으로 출발대 진입합니다. 부경 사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경주입니다. 부산 경남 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한데 뭉친 다섯 마리의 말들, 그중에서 삼 번 스페셜 로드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그래핀 랩월드, 안쪽에서 이 번 블루 아이콘, 그 뒤를 쫓았던 오 번 썬더퓨리는 뒤쪽으로 처지고 있고 십이 번 하늘미소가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사 번 그래핀 랩월드와 안쪽 삼 번 스페셜 로드, 그리고 이 번 블루 아이콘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선두그룹, 그리고 뒤쪽으로 처진 십이 번 하늘미소와 안쪽에 오 번 썬더퓨리가 오 위, 육 위는 칠 번 달에 홀린 광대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그룹 세 마리로 좁혀졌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는 세 마리 선두그룹, 이 번 블루 아이콘 안쪽 삼 번 스페셜 로드, 그리고 바깥쪽에서 빠르게 사 번 그래핀 랩월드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이제 직선주로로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블루 아이콘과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서는 사 번 그래핀 랩월드입니다. 안쪽에서 버티는 삼 번 스페셜 로드, 한가운데서 선두, 안쪽에 이 번 블루 아이콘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로 처진 사 번 그래핀 랩월드입니다. 안쪽 두 마리, 그중에서 이 번 블루 아이콘이 안쪽에서 힘을 내면서 일마신차까지 앞서는 상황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썬더퓨리가 안쪽에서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고 이 번 블루 아이콘과 삼 번 스페셜 로드, 거기에 가세하는 오 번 썬더퓨리입니다. 이 번 블루 아이콘이 안쪽 선두, 이 위는 오 번 썬더퓨리, 그리고 삼 번 스페셜 로드까지 이 번, 오 번, 삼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이 번 블루 아이콘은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걸음을 늦추지 않았고 그 뒤를 쫓았던 말 오 번 썬더퓨리가 결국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삼 번 스페셜 로드 결국 삼 위로 이번 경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부산 경남의 사 경주 국산 오 등급
경주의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 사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 칠 번 삼다열풍, 외곽에서는 구 번 왕실세상, 인코스에서 이 번 승전소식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. 이 번, 삼 번, 팔 번, 칠 번 네 마리와 외곽 쪽에서 구 번 왕실세상까지 빠르게 올라서면서 선두권 치열한 전개 속 안쪽에서 이 번 승전소식과 삼 번 광해왕자가 앞섰고 그 뒷선 칠 번 삼다열풍 편안한 전개로 선입권, 외곽 쪽 구 번 왕실세상이 사, 오 위권의 모습입니다.
선두 이 번 승전 소식과 삼 번 광해왕자 두 마리의 격차는 반마신차, 외곽으로 구 번 왕실세상, 안쪽에서는 칠 번 삼다열풍, 오 번 강호 일 등과 인코스 일 번 제주돌콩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추격하면서 삼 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승전 소식 유일한 암말입니다. 오세 암말로 이 번 승전 소식이 근소하게 인코스에서 바깥쪽 삼 번 광해왕자를 견제하고 있고 그 뒤편 선입전개 팔세마인 오 번 강호 일 등, 인코스 일 번 제주돌콩이 편안한 전개로 사 위권, 외곽으로 구 번 왕실세상이 순위를 삼, 사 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이 번, 삼 번, 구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이 번 승전 소식 유일한 암말 타조 한영민 기사 이번 경주 첫 호비입니다. 바깥쪽 삼 번 광해왕자, 외곽으로 칠 번 삼다열풍, 바깥쪽 십 번 불빛최강까지 인기반의 접전입니다. 선두 이 번 승전 소식과 바깥쪽 칠 번 삼다열풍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안쪽 오 번 강호 일 등이 삼, 사 위권에 밀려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불빛최강 최고 레이팅의 말, 안쪽 칠 번 삼다열풍과 안쪽 말들을 압박해주면서 순식간에 역전승. 선두는 칠 번 삼다열풍, 바깥쪽 이 위권 십 번 불빛최강, 칠 번, 십 번, 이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바깥쪽에서 직선주로 두 마리의 노련함이 돋보였습니다. 안쪽 말들을 순식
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출발합니다. 경주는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오 번마 그린실드 출발이 좋습니다. 오 번마 그린실드와 바깥쪽에 구 번마 해제역을, 구 번마 해제역을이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입니다. 구 번마 해제역을 안쪽 이 위는 오 번마 그린실드, 바깥쪽에 십 번마 톱티어가 이, 삼 위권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이 번마 우루스킨도 선두권 모습 보이면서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선두는 구 번마 해제역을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 오 번마 그린실드, 안쪽 삼 위는 이 번마 우루스킨 따라가고 바깥쪽 사 위는 십 번마 톱티어, 선두권 다섯 마리가 뭉칩니다. 오 위로는 삼 번마 화이트다이어가 한가운데 오 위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 구 번마 해제여걸과 거리차 좁혀집니다. 오 번마 그린실드 머리차로 좁힙니다. 사 코너 중반 벗어나면서 바깥쪽에 오 번마 그린실드와 십 번마 톱티어 두 마리가 도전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주로 앞서 나오는 오 번마 그린실드, 바깥쪽에 반마신 앞서 나옵니다. 안쪽 이 위 구 번마 해제여걸 이 위로 뒤처졌습니다. 바깥쪽 삼 위에는 이 번마 우루스킨, 이 번마 우루스킨과 십일 번마 파이널 질주 바깥쪽의 모습 보입니다만 안쪽에 오 번마 그린실드, 안쪽에서 이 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, 남거리 백이십 미터 선두는 오 번마 그린실드와 바깥쪽 이 위는 이 번마 우루스킨 두 마리가 돋보입니다. 선두 오 번마 그린실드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이 번마 우루스킨, 삼 위는 십일 번마 파이널 질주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일 분 십육 초 칠의 경주 기록 오 번마 그린실드, 출발이 가장 빨랐던 오 번마 그린실드가 경주 중반 접어들면서 선두를 뺏기기도 했습니다만 결승선 직선주로 다시 치고 나오면서 이번 경주 승리를 챙겨갑니다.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.